어디 아프니?
별빛이 내린다.
어?
난 사양할게.
401.
우와, 이거 탄다고?
이거는 낮췄대. 811에 시트고.
저거는?
저건 835.
이게
얘는 낮췄는데, 얘는 못 낮췄대. 파츠를 바꾸려면 좀 복잡해서 얘만 맞췄대.
이거 작업할 때 제가 있었어요.
아니.
811에 810.
뒤로 좀
아, 번호판 보여서 내가 일부러.
아, 진짜. 오토바이 처음 타세요?
<laughs> 오토바이 처음 타세요. 간다, 간다.
훨씬 낫지?
이게 낮춰가지고 그렇다는 거죠?
800, 800. 낮추니까 탈만하겠다. 쟤는 <laughs> 쟤는 쳐다보지 마.
쳐다보지 마.
쟤는 쳐다보지 마. 쟤는 쳐다보지도 마. 아, 웃겨.
말라고요?
어. <laughs> 쳐다보지도 마.
야, 이쁘다.
기어는.
화이팅!
1단이에요?
네, 지금 1단이에요. 기어 인디케이터 여기 있어요.
<laughs> 양쪽 발 다 낮잖아요. 괜찮아요.
이거 그냥 타면 돼요, 이거. 가벼워가지고.
무서운데. <laughs> 무섭지? 오, 잘 가네. 오.
아니, 제끼라고. 제끼라우. 제끼라우.
차가 급차선 변경하는데 뒤에 가던 두 명이 그대로 한 명이 잭나이프 하니까 뒤에서 둘 다 잭나이프.
거기 넓어.
근데 저희가 왔을 때 정말 피할 거 없거든요. 1차선 가다가 이 사람이 내려가는 고가 내려가는 이렇게 들어와서 섰어요, 갑자기.
안녕히 계십시오.
내릴 수 있어?
못 들어가서.
야, 낮추면 탈만하겠다. 진짜.
그거 낮춘 건데?
그러니까 낮추니까 탈만하겠다고.
바로 3차선 그냥 내려가.
여기서 원래 더 낮출 수도 있는데
1차선으로 넓은 길을.
아, 그래요?
더 낮추면 밸런스가 많이 깨져요.
이 정도면 딱 탈만한데.
이 정도면 괜찮죠.
네.
800.
800.
아, 문 나가.